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잡곡밥에 대한 얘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환자분들이 잡곡밥이 우리 몸에 좋다고 이제 말씀을 많이 들으시기 때문에 근데 잡곡밥이 소화가 좀 안 될 것 같은데 항암 중에 먹어도 될까요? 하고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. 잡곡밥이 몸에 좋죠. 몸에 좋고, 왜냐하면 흰쌀밥보다 섬유소 함량이 높아서 당 흡수가 천천히 되거든요. 그러면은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 인슐린 저항성도 낮춰줍니다. 그리고 정상적인 장에서는 이 장을 적당히 자극해가지고 변비를 예방을 해주고요. 그리고 변을 좀 단단하고 굵게 나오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몸에 도움이 되고 나아가서는 암 예방에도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을 드시는 습관이 도움이 되는데요. 근데 그건 정상 장일 때 얘기예요. 근데 이미 암을 진단받으시고 수술을 받았거나 항암을 하고 있거나 또는 아직 치료 전이어서 장이 종양으로 인해서 좁아진 분들은 그게 정상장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자극을 줄이기 위해서 섬유소가 적은 음식, 즉 저잔사식을 드셔야 되세요. 그래서 잡곡밥은 섬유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가 저잔사식은 섬유소가 적은 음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저잔사식이 반대 방향에 있는 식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이 정상적인 장이 아닌 경우에는 쉽게 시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치료에서 회복이 되면은 잡곡밥을 드실 수는 있는데 근데 너무 급발진 하시면 안 돼요. 천천히 진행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흰쌀밥을 잘 드셔야 잡곡밥을 드실 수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수술을 하신 경우에 다른 치료가 방사선이나 항암 치료가 예정돼 있지 않다면은 수술 후에 한 달 정도 지나서 흰쌀밥, 된밥을 좀 잘 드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 천천히 잡곡밥을 시도해 보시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고요. 만약에 항암 치료가 예정돼 있다. 보통은 수술 후 3, 4주째 시작하시기 때문에 이때 항암 중에는 또 장 기능이 계속 변화를 합니다. 설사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장염이 생기고 구역질도 하고 그러시기 때문에 또 소화도 잘 안 되죠. 그래서 이럴 때는 배 아프고 소화가 안 될 때 무리해서 잡곡밥을 드실 필요는 없으세요. 그래서 아무래도 항암 중에는 힘들면은 흰쌀밥으로 유지하시는 게 좋겠다고 봅니다. 그리고 잡곡밥으로 진행하실 때는 현미 같은 거는 먼저 한 숟가락 정도 넣어가지고 조리해 보시고 괜찮으면 점진적으로 양을 늘려보시는 식으로 해야지 처음부터 100% 현미밥 이렇게 드시면은 분명히 탈이 나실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살살 나가고 급발진을 하지 마시도록 그렇게 권고를 드립니다.